트로트 가수 한영과의 결혼을 발표해 화제를 모은 예비 신랑 박군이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청강생으로 특별 출연합니다. 오는 이십육 일 결혼을 앞둔 시점에서 신랑 수업을 찾은 박군은 멘토 이승철을 비롯해 유부 선배 김원희, 홍현희, 선배 수강생 김찬우와 김준수 그리고 영탁에게 속성과외를 받으며 멋진 신랑감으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신랑 수업은 지난 육 일 새 수강생으로 합류한 밴쿠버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금메달리스트 모태범에 이어 박군까지 등판해 신선한 활약과 화제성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박군의 결혼 준비 과정과 신랑 수업 현장은 십삼 일 신랑 수업 예고편을 시작으로 이십 일 방송하는 십이 회에 본격적으로 펼쳐집니다. 제작진은 박군이 한영에게 더욱 좋은 남편이 되고 싶다는 일념으로 신랑 수업을 받기로 결정했고 누구보다 열애 넘치게 촬영에 임했다고. 동료 가수 영탁과의 흥미진진한 티키타카를 비롯해 박군의 등장을 열렬하게 환영한 출연진들과의 케미를 기대하셔도 좋다고 밝혔습니다. 미래의 아내를 위한 신랑 수업에 매진 중인 김찬우, 김준수, 영탁, 모태범 등의 유쾌한 일상을 담은 채널A 신랑 수업은 매주 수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방송됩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